지원하겠습니다.
예. 아.
별다른 스케줄이 없어가지고 꼭 필요하지만 좀 많지 않게 가방을 챙겨왔거든요.
네.
가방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발렌시아가 클래식 백이잖아요.
어.
근데 얘가 양가죽이라서 진짜 말랑말랑하고 엄청 수납이 많이 돼요. 이 사이즈가 그래서 진짜 좋거든요. 일단 제 아이패드 미니가 쏙 들어가고요. 아이패드 미니 5세대. 그리고 핸드폰은 이렇게
귀여워.
로마네라는 브랜드의 폰 케이스고 이런 실리콘 케이스예요.
아.
엄청 많이 떨어뜨렸는데 안 깨지고 되게 보호를 잘해주는? 그리고 이 같은 브랜드 제품으로 에어팟 케이스도 사가지고 커플이에요, 이렇게.
아, 귀여워.
짠. 에어팟은 이번에 새로 샀어요. 그 2세대를.
어? 아, 왜?
제가 원래 기존에 에어팟 1세대 쓰던 거 하나 망가져가지고 하나 잃어버렸어요.
어.
스튜디오 에트를 잘 썼었거든요.
아, 어, 맞아.
까만 색깔?
너가 맨날 광고했던 거.
근데 그게 침수로 망가졌어요. 방수가 되는 모델인데 제가 너무 물 많이
그니까.
방수가 되는데.
네.
침수로 망가져.
제가 너무 그 안에서 화장품이 터졌는데 그 토너에 적셔진 거예요.
어머, 어떡해.
망가졌어요. 프로는 제가 쓰기에 너무 over spec이라서 필요가 없어요.
왜 안 샀어? 어. 이 세대가 그거 아니야?
무선 충전 아니야?
무선 충전, 유선 충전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요. 근데 저는 무선 충전을 잘 쓰지가 않아서 그냥 유선으로 샀어요.
아, 진짜? 어.
오늘의 쿠션은 이 입생로랑 쿠션 엉크르드뽀 한정판 케이스입니다. 20호 사용하고 있어요.
뭐, 하시는 것까지 보여줄게요? <laughs>
이런 색상입니다. 제가 21호 뉴트럴 톤인데 아주 예쁘게 잘 맞아요. 네, 샤넬 보이 카드지갑. 들고 다니는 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되게 품절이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원래 필통으로 나온 모델인데 이거 여기 안에 되게 제가 다양한 걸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아. 어.
이건 프라이탁에서 구매한 세레나라는 필통이고 이런 작은 파우치예요.
<laughs> 뭐 되게 알차게 많이 들었다.
네, 어딜 가든 이거는 딱 들고 나가요.
아, 진짜.
여기 안에 있는 게 일단 이거 야돔.
야동?
아,
아, 너 근데 약간 이런 거 좋아하더라.
태국 가면
이렇게.
약간 그 분노 조절 장애용.
비염.
분조장?
분조장을 약간.
여름에 쉽게 그게 불쾌함을 쉽게 느껴서 약간 스스로를 위해.
그런. 아.
그래서 약간 친언니가 이거 어디 가서 하면 마약하는 것 같다고 하지 말라고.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꼭 들고 다니고, 렌즈 끼는 사람이라서 이 아이드롭 써요. 가장 높은 쿨 하이로 써요.
근데 자극이 없어, 근데 그렇게 하면.
자극적이에요.
매콤하지 않나요, 거의?
가장 자극적인 이 강도가 세다고 막 더 유해한 게 전혀 아니랬어요. 그 sanitizer. 요즘 막 매장에 sanitizer 되게 많이 구비되어 있잖아요. 그 제가 쓰는 sanitizer가 제일 깔끔하고 좋아요.
아, 근데 개인이 들고 다니는 게 낫긴 하지.
네, 맞아요. 요거고, 그다음 이거는 변치 않은, 저 지난번 이거 영상에서도 떼놓아 있었잖아요.
응.
지금도 떼놓아 써요. 여름에 좀 무겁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래도 샤워하고 다녀요. 떼놓아 샤워. 앞머리 말고 당김.
아, 오케이.
이건 친구가 줬는데 왜 이렇게 많지? 이건 친구가 준 거고 원래는 제가 이거 하나 들고 다니는데, 네, 화면 닦는 거.
아, 이거 닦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제 화장 고칠 때 쓰는 하나하나 포장된.
얘 되게 많이 들고 다닌다.
너무 잘 챙기셨다.
그러니까. 예상이라도 한 듯이.
네, 끝이 이렇게 뾰족한 이런 화장 고칠 때 쓰기 좋아가지고 이거 쓰고, 이건 껌이네요, 그냥.
진짜 다 들고 다닌다.
제가 막 틴트 이런 거 챙기는 걸 깜빡할 때가 많아요.
아, 좋다.
그래서 그냥 조그만한 이런 거 두 개 넣고 다니는데, 하나는 밋미오.
아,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예뻐. 그 다음에 하나는 치키. 사실 둘 다 새 거예요.
아,
왜냐면 본의 아니게 제가 틴트를 까먹고 나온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잘 나와, 지금.
체리. 이런 체리 레드 컬러.
영상. 너 되게 거침없이 바른다.
그럼요.
속 시원해.
야, 그만 발라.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너무 약한데. 그래, 내가, 어?
닦을래요? 어쨌든 이런 컬러를 들고 다닙니다. 끝입니다.
저는 셀린느 빈티지입니다.
아, 너무 예뻤어.
한 30년 됐을라나요?
오.
마카덤이라고.
아.
지금 요즘 나오는 것보다 더 이전 패턴이에요. 압구정 로데오의 장인 분께 수선을 맡겼고. <laughs> 수선, 네, 완전 삭아가지고.
아, 원래 있었던 건데 수선을 맡기신 거예요?
뭐예요?
우와.
여기는 안 고쳤는데 이렇게 삭았었거든요?
아, 진짜?
약간 끈을, 약간 여기는 좀 세워갔죠. 이 끈을 새로 단 거예요.
네.
거의 한 20만 원 정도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이쁘다.
또 그래도 뭔가 추억템?
아, 그럼요, 그럼요.
엄마가 어릴 때 들었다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그냥.
아, 진짜?
원래 약간 제가 구멍을 덜 뚫어가지고 애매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들어요.
아, 길이가 애매하구나.
이렇게 그냥 한번 꼬아가지고 이렇게.
아.
팬데믹 시대에 <laughs> COVID 19.
시대상에 걸맞게. <laughs>
이거 다 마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와, 아니, 햇빛이 엄청 들어왔네요.
이거는 그냥 샤오미.
<laughs> 강렬하게 저를 때리고 있어요.
진짜 별거 없죠?
아, 근데 전 더 없어요, 원래는.
진짜 보조 배터리, 그다음에 카드 지갑, 파우치, 핸드폰 케이스. <laughs> 너무 별거 없는 거 어떡하죠? 배터리 충전 그거고, 이거는 이어폰.
아, 이어폰?
그나마 립 하나 있다.
뭐예요?
립과 인공눈물.
아, 저거 너무 좋아.
완전 색깔, 완전 서리님 색깔.
완전 색깔?
헤라 Spicy Nude Volume Matte Chemistry. 좀 녹았다 이것도.
지금 여기가 굉장히 자리가 <laughs> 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melting zone이야.
우리 분명
녹아서 이렇게 crimson하지 않는데?
아, 원래 매트예요. 아, 매트구나.
녹아가지고 거의 crimson이었어.
아, 진짜. 아, 색깔 진짜 이쁘다, 근데.
베이즈 도즈드라는 곳에 통캐고요.
아, 이거 되게 이쁘다, 근데.
여기 약간 막 네임펜으로 써서 약간 감각 있는 분들은 하시던데 저는 실패할까봐 일단 그냥 내비뒀고, 밝은 데서 보니까 좀 해졌네요.
아. 아.
<laughs> 키지갑 면세점에서 구매했어요. 펜디입니다.
이거는 참고로 그 루이비통 남성 라인입니다.
응.
산지 얼마 안 됐나봐요.
태빙이에요.
나도 산지 얼마 안 됐다고 느꼈어.
아, 그러네.
이거 내가 나중에 영상에서 내가 말할 거 할 건데, 이게 마스크인데 약간 그
아, 만지면 좀 그런가? 이쪽 만질게. 아, 신축성도 좀
운동복 소재.
아니네?
있고.
약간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이게 숨쉬기가 너무 편해. 그래서 여름에 이거 하기 너무, 이거 빨아서 쓸 수도 있거든.
오.
닥터브로노스 물비누?
네.
그걸로 그냥 한번 빨고 말리면 되니까 이거 잘 안 묻어나.
이렇게 뭐 베이스나 이런 이게 약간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손 소독제인데 이거 생활도감 거?
아, 맞아. 이런 거 잘 안 묻어.
근데 이거 이렇게 뿌려서 쓰는 거야. 이렇게.
뿌리는 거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냄새가 안 나. 알코올 냄새가 잘 안 나가지고 또 뿌리는 건데 이거는 뭐라?
아.
구강 스프레이.
Yes, yes. 토폴스 거.
오.
또 제가 요즘 또 빠진 건데 이게 허스텔러라는 그 W 컨셉에서 런칭한 뷰티 브랜드인데 이게 핸드 세럼이거든?
뭐야? 아, 이름은, 응, 많이 들어봤어.
되게 앰플 같아 그냥.
좋다.
그래서 딱 여름에 바르기 너무 좋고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아, 완전 허브향이다.
진짜 이 숲 green green 그런 하나밖에 없어.
음. 이게 향이 여러 개야? 아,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립 그래 나름 4개 있다.
아, 오.
와, 뷰티 유튜버다.
<laughs> 좋아요.
이거는 그냥 글로시의 립밤 민트 색깔 없고 그냥 조금 화한 정도?
음. 음.
너무 막 센지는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나 요즘에 보통 선크림 바르고 바르는 립밤인데 이거 이니스프리 심플라벨 라인에서 그 컬러 립밤 피오니
음. 아, 아, 연하게?
요 정도.
립밤이니까?
립밤이라서. 그다음에 얘는 이니스프리 리얼핏 매트 립스틱. 근데 이번에 이게 새로운 컬러야. 11호 Mauve Moment.
아. 이름부터.
아, yes, yes.
Yes, yes.
My color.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쁘고 베이스로 하기에도 너무 예쁘고.
아, 진짜 토리스 컬러다.
근데 질감이 너무 좋더라.
어. 맞아, 맞아.
이니스프리 립스틱 잘 안 유명한데 나는 이 라인 되게 좋아. 하나 스토리 얘기해도 돼요?
네.
비하인드? 이 이니스프리 메이크업 라인이 다 이 색깔이잖아요.
메이크업, 아, 요 통 색깔이?
회색깔. 이게 제주도의 현무암을
진짜로?
진짜로 이니스프리 직원분께 들었습니다.
아, 진짜.
지독하다.
지독한 제주도 사랑이다.
아, 요것도 요즘 내가 빠진 건데 이거 스톤브리 그쵸?
<laughs> 내가 말해준 건가?
소라스가 추천해준 Matte Lipsticks Creamy Purple.
아, 그런 거.
얘는 좀 더 보라색?
아, 와, 진짜 한결같다.
요런.
색깔 봐.
아 진짜
그러니까 근데 약간 자연광이라 좀 진하게 나오긴 한다.
그러네. 요렇게. 이거는 이거 피치피치, 아이고야, 피치피치 선쿠션.
아,
이게 뽀송해서 그냥 수정하기도 괜찮고 선크림 덧바르기는 귀찮으니까 이걸로 하는 게 좋더라고.
오, 어, 어, 오.
이게 메쉬라서. 이거는 르라보 베르가모 덜어서.
나 이거 맡아봐도 돼?
응.
아, 그때 나 맡았던 것 같다.
맞아, 맞아.
약간 남자 그 딱 전형적인 약간 그런 향수 같아.
근데 또 뿌리면 다르다? 네, 끝입니다.
아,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이렇게 갑작스러운 부탁에도 <laughs> 열심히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